요즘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부업으로 배민 커넥트와 쿠팡 이츠로 배달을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배달을 하면 건당 삼천 원에서 사천 원의 배달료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편의점에서 물건을 사다 주는 심부름을 하고 만 원을 번다면 어떨까요? 배달에 비하면 시간과 노력 대비 효율이 굉장히 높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동네 사람들의 간단한 심부름을 해주고 최소 오천 원에서 몇만 원까지 돈을 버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해주세요라는 플랫폼을 통해 사람들의 심부름을 해주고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심부름 비용은 최소 오천 원 이상으로 심부름 요청자가 임의로 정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약 사다 주기, 장 대신 봐주기와 같은 간단한 심부름은 오천 원에서 만 원 선으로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물건 구매 비용은 요청자가 따로 계좌이체를 해주거나 심부름비에 포함시키는 방식입니다. 해주세요에는 다양한 종류의 심부름이 있는데요. 간단한 심부름으로는 장보기, 음식 배달, 청소, 편의점 물건 사다 주기 등이 있습니다. 또한 물건 운반이나 수리를 도와주거나 별일을 대신 잡아주고 돈을 벌 수도 있습니다. 강아지 산책, 아이 등하원, 경조사 참석, 병원 데려다주기 같은 역할 대행도 가능합니다. 또한 전문가 지원도 있어서 전문 분야를 살려 수익을 창출할 수도 있습니다. 미용, 번역, 레슨, 자동차, 법률 상담, 의료 등 전문가에도 다양한 분야가 있고요. 전문성을 입증할 자격증이나 경력이 있다면 전문가에 지원할 수 있고 심사를 거친 후 등록이 되면 활동이 가능합니다. 전문 분야는 심부름 비용도 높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관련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전문가 지원을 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해주세요의 장점과 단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장점은 시간 제약이 없어서 내가 일을 하고 싶을 때 자유롭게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대부분의 심부름이 간단하고 금방 끝낼 수 있는 것들인데 최저임금보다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팁 제도가 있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심부름이 끝난 후 심부름 요청자가 원하면 추가로 팁을 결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의 있게 심부름을 수행한다면 추가 수익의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자전거, 오토바이, 자동차를 이용하면 더 짧은 시간에 심부름을 끝낼 수 있어서 효율이 높아지겠지만 걸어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단점은 인구가 많은 지역에 살아야 유리한 것입니다. 해주세요는 보통 내 동네에 있는 심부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이 적은 지역은 심부름 요청이 적어서 경쟁이 치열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고요. 그리고 수익금을 출금할 때 수수료와 세금 비용으로 십이 점 구 퍼센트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대신 출금 신청금이 높아질수록 수수료가 인하되는 혜택도 있습니다. 이제 해주세요로 심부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플을 다운받고요. 해줄게요에 들어가서 헬퍼 지원을 하면 됩니다. 안전한 헬퍼 활동을 위해 신원 확인 과정이 있는데요. 이름, 주민번호, 주소, 신분증 사진, 본인 사진이 필요합니다. 헬퍼 심사는 약 이십사 시간이 소요되며 심사가 끝나야 헬퍼 활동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심사가 끝난 후에는 어플 중앙 상단에 헬퍼 활동을 클릭하면 심부름을 시작할 수 있는데요. 심부름 요청자가 지금 즉시 서비스를 요청하면 삼 킬로미터 내 헬퍼들에게 알림이 갑니다. 이때는 가장 빠르게 수락한 사람이 서비스를 수행하게 됩니다. 심부름 요청자가 일정 예약 서비스를 요청하면 반경 오 킬로미터 내 헬퍼들에게 알림이 가서 두 명까지 지원할 수 있는데요. 심부름 요청자가 헬퍼를 직접 선택하게 됩니다. 밑에 심부름 요청자가 볼 수 있는 헬퍼의 정보는 나이, 성별, 프로필 사진, 자기소개, 별점입니다. 그래서 프로필 사진을 걸어둔다거나 자기소개를 성의껏 작성하면 채택될 확률이 높아지겠죠. 또한 심부름이 끝난 후에는 별점 평가를 받기 때문에 심부름을 제대로 수행해서 별점이 깎이지 않도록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여기까지 간단한 심부름으로 최저시급보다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해주세요를 소개해드렸습니다. 해주세요의 헬퍼 활동을 통해 월 육백만 원을 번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또한 매출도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플랫폼이라 앞으로 가입자가 계속 늘어나면서 심부름이 더 많아지고 종류도 다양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남는 시간에 헬퍼 활동을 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창출에 도전해보세요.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해주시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